희승씨, 창업하신다더니 어디 가세요?
저 지금 뚜벅이마을 가요.
잠깐, 거긴 왜 가시는 거예요?
가능성 한번 걸어보러 가요.
로컬에서 산다는 것 괜찮을까요?
최소한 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.
야, 니 뭐 하는 거야?
기꺼이 또 묵묵히 새로운 시작을 바라는 청년들을 모집합니다. 우리에겐 청춘이란 연습장이 있습니다. 영덕에서 같이 걸어볼래요? 당신의 걸음 디자이너 뚜벅이마을. 청춘 마감 임박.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